멘트를 못했어요. 바로 틀어져가지고. 동정하지 마세요. 아니, 어차피 하고 갈 거예요. 저 알아서 하는 팀입니다. 아, 오늘 뉴레이스, 뉴발란스 너무 좋네요. 오늘 뉴발란스 신발 신고 왔어요. 이쁘죠?
구구삼.
감사합니다. 오늘 다 완주하신 거예요, 그러면? 어떠세요, 지금 기분이? 힘든 사람, 좋은 사람, 집에 가고 싶은 사람, 나랑 끝나고 같이 놀 사람. 어, 죄송합니다. 네, 굉장히 건전한 팀 울랄라 세션. 긍정의 아이콘.
네.
항상 행복합니다.
저희 술도 안 마셔요.
그렇습니다.
담배도 안 피고요.
사실 오늘 교회를 갔었어야 됐는데, 네, 끝나고 저녁 예배 드리러 갈 건데 같이 가실 분 계신가요?
네, 어, 주인님.
바보들. <laughs> 네, 아무튼 이게 마지막 곡이어서 앵콜 한 곡 하고 갈 거예요. 근데 만약에 반응이 좋으면, 정말 만약에 반응이 좋으면 혹시라도 그냥 뭐 다음 가수분이 굉장하신 분이세요. 뭐 아시, 누군지 아세요? 누구 누구? 아시잖아요. 기가 막히신 분이에요. 그래도 혹시라도 내가 그 울랄라 애들 그냥 좀 귀여우니까 그러니까 앵콜 하나 더 들어야겠다 싶으시면 앵콜 외쳐주시면 저희가 또 하고 갈 수도 있어요. 모르는 건 저 우리 매니저님이 알아서 하는 거니까. 이렇게 작게 호응해 주실 거예요? 좋다. 아무튼 마지막 곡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는 울랄라 세션이었고요. 늘 건강한 생활, 건강한 삶 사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는 울랄라 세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